안녕하세요. 베네필름 이준호 감독입니다. 오늘은 비더블유에서 판매 중인 소프트 필터, CPL 필터, ND 필터를 영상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소프트 필터부터 소개해드릴게요. BW 소프트 필터 박스를 열어보면 투명한 플라스틱 케이스에 필터가 안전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필터를 자세히 보면 동글동글한 모양으로 코팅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렌즈에 장착을 하면 빛이 퍼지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BW 소프트 필터는 이렇게 밝기만 한 상황에서 사용하는 것보다 특정 조건이 성립되는 곳에서 그 진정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BW 소프트 필터만의 특징이 나타나는데요. 찾으셨나요? 이렇게 밝게 빛나는 포인트에서 원형 보케가 나타나는데요. 이것이 BW 소프트 필터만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특징을 살릴 수 있는 환경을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풀잎 사이로 강한 빛이 반짝이고 있는데요. 여기서 소프트 필터를 사용하면 동글동글한 보케가 생기면서 더 예쁜 영상을 담을 수 있어요. 밝은 낮에 소프트 필터를 사용해 담은 영상 몇 개 더 보여드릴게요.
More than just friends. But that was last summer. That was last summer. I miss the salt in my hair.
그렇다면 밤에 이 소프트 필터를 사용하면 어떤 느낌일까요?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다른 소프트 필터와 큰 차이가 없고요. 이렇게 점 모양의 광원이 있는 곳에서는 역시 BW 소프트 필터만의 특징인 동글동글한 보케를 볼 수 있었습니다. 단순히 뽀얗기만 한 필터보다 특징이 있는 소프트 필터를 찾으신다면 BW 소프트 필터를 사용해보세요. 다음으로 CPL 필터를 살펴볼게요. CPL 필터는 박스를 개봉하면 부드러운 천 파우치에 필터가 들어있습니다. CPL 필터는 다른 일반적인 필터와 달리 두 겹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돌릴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이 필터를 돌리면 피사체의 빛이 반사되는 부분에서 변화를 볼 수 있어요. 이런 기능 때문에 CPL 필터를 사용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우선 불필요한 반사를 없애서 촬영하고자 하는 피사체를 정확히 촬영하는 건데요. 이렇게 거울처럼 반사가 되는 물체를 촬영할 때 유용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피사체 고유의 색을 담기 위해 사용하기도 합니다. 빛을 받는 대부분의 피사체는 빛의 반사 때문에 고유의 색이 밝아지거나 흐려지면서 제대로 나타나지 않을 수가 있는데요. 이때 CPL 필터로 빛의 반사를 제거하면 본래의 색을 더 잘 표현할 수 있기 때문이죠. 야외 풍경은 물론 실내 인테리어까지 활용할 수 있는 CPL 필터, 여러분도 사용해보세요. 마지막으로 ND 필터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사용한 필터는 BW 엔디 프로 삼 점 영입니다. 이번에는 박스 안에 고급스러운 가죽 파우치가 들어있었고 그 안에 ND 필터가 들어있네요. ND 필터는 카메라에 들어가는 빛을 줄여주는 필터인데요. 이렇게 밝은 상황에 사용할 수 있는 필터입니다. 보통은 적당한 모션 블러를 만들어 자연스러운 영상을 만들기 위해 사용하지만 저는 특수효과를 따라하기 위해 사용해봤어요. 밝은 주간에 엔디 프로 삼 점 영을 사용하면 셔터 스피드를 매우 느리게 해야 노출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카메라가 가만히 있고 피사체가 움직이면 그 흔적이 남아서 독특한 연출이 가능하죠. 그리고 이렇게 렌즈의 줌인과 줌아웃을 사용해도 독특한 연출이 가능합니다. 자연스러운 모션 블러뿐만 아니라 간단하게 특수효과를 내기 위한 방법으로 엔디 필터를 활용해보세요. 오늘 이렇게 세 가지 필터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의 영상 생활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